대화 김우중. 대화는 말을 주고받는 행위를 말한다. 말을 건넨다고 하는데 이때는 대화하자는 뜻이다. 대화 속에서 상대의 의중을 읽겠다는 의미고 본인 마음을 상대에게 주지시켜서 자기 뜻을 이해시키려고 한다. 결국 대화는 상대와 연결되고 싶다는 욕망이기도 하다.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면서 대화나 통화 대신에 문자와 카톡 등 SNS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이 늘었다. 그로 인해서 어처구니 없는 오해를 불러일으키곤 한다. 조그마한 평면에 쓰인 문자를 보고 상대의 뜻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해서 나름대로 사고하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문자에는 감정이 철저히 배제돼 있다. 대화할 때는 말의 강약과 빠르기가 있고 목소리 톤에 높낮이가 있어서 상대에게 정확한 뜻이 전달된다. 문자가 이를 대신할 수 없는 것이 감정을 이입하여 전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사랑의 감정을 전달할 때는 시나 노래가 더 효과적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대화가 가장 효율적인 수단임을 공감할 것이다. 대화를 통해서 오해하고 있었던 마음도 풀고 부부나 친구 간의 싸움도 대화로 풀라고 권면한다. 정치도 대화로 풀자고 하고 남북 문제도 대화로 해결하자고 한다. 인간사 소통에서 대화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다. 그 중요한 대화를 할 때 우리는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없이 혼자서 할 말을 다 하는 경우가 꽤 많다. 그런 습관이 배어 있더라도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대화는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대화의 상처는 치유도 힘들지만 그 상처가 꽤 오래 기억된다. 대화에 칼을 사용하지 말라는 말이다. 상대를 배려하지 않고 내뱉는 말은 대화가 아니라 혼자 지껄이는 독백이나 마찬가지다. 자기 말만 하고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담아듣지 않는다면 그런 대화는 필요 없다. 그런 것이야말로 글로 써서 전달해도 된다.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좋은 대화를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이야기만 늘어놓게 되어 결국 대화는 결렬되고 불통의 원인이 된다.
좋은 대화를 위해서는 듣는 습관을 들여서 상대의 말을 끊지 말아야 한다. 대화 중 상대의 말에 추임새를 넣는 대화법은 상당히 이상적이다. 거기에는 당신과의 대화에 내가 충분한 배려와 관심이 있다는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이다. 경청할 수 있어야 좋은 대화법이다. 또 잘 쓰이지는 않지만 내적 대화라는 말이 있는데 나는 이 단어에 동의하지 않는다. 혼잣말은 대화가 아니라 독백이란 표현이 맞는다고 본다. 굳이 내적이라 표현하고자 한다면 내적 독백이 맞지 않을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는 대화가 필요하다. 인간은 혼자서 살 수 없는 사회적 동물이다. 한때 일본에서 유행했던 이지메나 히키코모리는 대화가 싫어서가 아니라 대화에서 실망했거나 상처를 받아 그것이 트라우마로 남은 사람들이 대화가 두려워 세상을 향해 돌아앉은 것이다. 물론 다 그렇지는 않지만 그들의 내적 대화는 대화의 결핍이 아니라 대화의 상처다. 진정한 내적 대화는 나는 기도라고 믿는다. 기도는 혼잣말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내면의 깊은 곳에서 시작하여 온몸에서 우러나오는 나와 신과의 내적 대화이며 영적 대화다. 나는 응답 없는 기도는 없다고 믿는 사람 중 하나다. 절대자는 어떠한 형태로든지 기도에 답을 주신다. 다만 우리가 듣지 못할 뿐이다. 그 응답은 어쩌면 무라카미 하루키의 1Q84에 나오는 리틀 피플 같은 존재를 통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내 가까이에 있는 누군가를 통해서 해주실 수도 있다. 들으려는 간절함이 부족하여 누군가의 음성을 놓치지는 않았나 반추해봐야 한다. 주구장창 간구만 할 것이 아니라 귀를 기울여보자. 지금도 당신을 부르고 있는 창조주와의 대화를 위해서 말이다.